같이 풀자. 오늘 96쪽, 워크북 96쪽 펼쳐놓고 같이 문제 풉시다. 지난 시간에 원급, 비교급, 최상급 만드는 방법 배우고 문장 만드는 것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그걸 가지고 또 다른 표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A번부터 갑니다. 가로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1번 Hold your breath the longest, as long as possible. 자, possible 나온 거 보니까 자, possible 앞에 as 원급 as를 써서 우리 어떻게 했지? 가능한, 가능한 한 뭐뭐하게 또는 뭐뭐한. 자, 가능한 길게 너의 숨을 참아라 이 말입니다. 그치? 이때 possible은 주어 can으로도 바꾸어 쓸 수 있댔지. 여기서 명령문이니까 you can 쓰면 되겠습니다. 2번 The higher we climbed, the colder it became. 자, 보니까 the 나와 있고, the 비교급 나와 있네요. 자, 우리 이거 뭐라 그랬지? The 비 the 비. The 비. 자, 기억나지? 원래는 the는 최상급 앞에서만 쓰는데 비교급 앞에 써서 the 비 the 비라고 외우기로 했습니다. 자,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우리가 더 높이 올라갈수록 날씨는 어때서? 더 추워졌다. 자, 3번 갑시다. The soccer player ran as two times fast, two times as fast as I did. 자, 그 축구 선수는 달렸습니다. 자, 어떻게? 내가 달렸던 거 두 배 더 빠르게 달렸습니다. 자, as as니까 당연히 원급 오고 배수사가 앞에 붙어서 우리 어떻게 했더라? 배수사 원급 as as 사이에 원급 써서 몇 배 빠르게, 몇 배 뭐뭐한. 자, 뭐뭐보다 몇 배 뭐뭐한 또는 하게 이렇게 해서 자, 배수사 as 원급 as는 배수사 비교급 than으로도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 축구 선수는 내가 달린 것보다 두 배 빠르게 달렸습니다. 4번 As summer passes, the days get shorter and shorter. 자, get 동사 나오면 비교급 and 비교급 주로 이렇게 쓴다고 했습니다. 자, 여름이 지날수록 낮이 점점 더 짧아진다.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한 뭐뭐하게. 자, 5번 갑시다. This lip balm is one of the most popular items with girls. 자, the 나온 거 보니까 우리 최상급 써야 되겠다. 우리 최상급을 이용한 표현으로 one of the 최상급 중요한 거 뭐라고? 복수명사. 자, 가장 뭐뭐 한 것들 중 하나. 자, 소녀들 사이에서 소녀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품목들 중 하나가 바로 이 립밤입니다. 6번 Alex is very much taller than Kate. 자, 비교급 than 나온 거 보니까 알렉스는 케이트보다 더 크다. 정문인 것 같은데 앞에 very나 much가 나와 있네. 그러면 생각해야 된다 했지. 비교급 앞에 much가 나와서 비교급을 강조합니다. 어떻게? 훨씬이라는 뜻으로. 자, 이런 친구들이 있었는데 어떤 거 있었어? Even, still, far, a lot을 써서 비교급을 강조해. 각각의 뜻이 있지만 그 뜻으로 해석하지 않고 훨씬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7번 Donald walked as quietly as he can could. 자, 이 문제 보니까 요거 이거 생각납니까? 1번. 도날드는 걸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한 조용하게. As as 원급. 이건 부사의 원급입니다. 그치? 그런데 보니까 과거 시제라 can이 아니라 could로 쓰시면 됩니다. 8번. The bigger, bigger the puppy became, the more it ate. 자, 우리가 위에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비교급 나왔네. 더 비교급. 비교급 앞에 the가 붙어서 the be the be라고 했습니다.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그 강아지가 더 커질수록 더 많이 먹었다. 9번 The King's Tomb is one of the most mysterious tombs in history. 자, one of the 최상급 무덤들 중에서 됐습니까? 최상급 복수명사 쓰는 거 기억합시다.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가장 불가사의한 무덤 중에 하나랍니다. 그 왕의 무덤이. 10번 You are the most wonderful person that I have ever met. 자, 최상급을 이용한 표현에서 우리 공부했다, 그치? most 나왔으니까 the 붙여줘야지. 자, 최상급 뒤에 that 현재 완료 ever 써서 경험을 나타낸다 그랬지, 그치? 요거 어떻게 했어 우리? 지금껏 한 것 중에 가장 뭐뭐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지금껏 만났던 사람 중에 가장 멋진 사람이었어. 내가 지금껏 만난 사람 중 가장 멋진 사람이다. 누가? 너가. 이렇게 풀고 B번 넘어갑시다. 가로 안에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I will help you as as possible. 자, as as는 원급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우리 주어진 much를 어떻게? 그냥 쓰면 되다, 그치? I will help you as much as possible. 자, 요거는 뭐로도 바뀐다 그랬어?
주어 can으로도 바뀔 수 있다고 했습니다. As as I can이다, 그치? 2번 갑시다. He gets the more often the forgets things. 자, 콤마 나오고 the 비교급 나왔네. 그럼 여기 앞에도 the 비교급, the 비 the 비다, 그치? Old의 비교급은 er 붙여서 The older he gets, the more often he forgets things. 그가 더 나이를 들수록, 더 나이를 듦에 따라 어떻게 돼? 그는 종종 어떤 것들을 잃어버린답니다. 잊어버린다. Forget. 3번. She looked a lot. 봅니다. 많이. Than her sister. 자, than 나왔던 거 보니까 비교급이네. 그치? young의 비교급은 어떻게 만들어? 그대로 er 쓰면 된다. 그치? 근데 앞에 a lot이 나왔다. 우리가 뭐라 그랬지? 비교급 강조. 훨씬 더 어려 보인다. 그녀 여동생보다 훨씬 더 어려 보인다. 4번. My brother usually eats than I do. 자, than 나왔으니까 비교급 써야 되겠다. 그치? 먹는데요. 내가 먹는 것보다. 보니까 배수사 나와 있네. 배수사 뒤에 비교급 than을 써서 어떻게 했지 우리? 뭐뭐보다 더 뭐뭐한. 자, 그러면 보자. 어떻게 할까? 비교급이니까 배수사 to s 붙여줘요. Two times. 자, much 비교급 more. 됐습니까? 그는 내가 먹는 것보다 2배 더 많이 먹습니다. 자, 5번. Gyrodrop is the ride that I have ever ridden. 자, 나왔다. 우리 요거 뭐야? The 나왔으니까 최상급 쓰면 되겠네. 그치? 응. 경험. 현재 완료. 경험을 써서. 내가 지금껏 타본 것 중에 가장 신났대요. Exciting의 최상급을 어떻게 붙이면 돼? Most exciting입니다. 6번. The store was getting, 자, get 나왔네. 자, crowded. 붐비다, 붐비는 됐죠, 그치? 그럼 어떻게? 비교급 and 비교급. 얘는 어떻게 비교급 만들어? More 붙여줘야지, 그치? More and more crowded. 점점 더 붐비고 있었다. 7번. Cassie sang as a professional singer. 자, 전문 가수처럼 노래를 불렀답니다. 자, 동사를 수식해줘야 되니까 good이 아니라 well에 well로 써서 원형으로 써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Kathy sang as well as a professional singer. 8번. When the donkey stood up, the sponges were much than before. 자, than 나왔으니까 비교급 써야 되겠네. Heavy의 비교급 어떻게 만들었지?
H E A V Y를 I로 고치고 E R heavier than before. 전보다 더 무거웠는데 앞에 보니까 강조를 나타내는 much 나와 있네. 훨씬 더 무거워졌대. 이솝우화 생각나네. 그치? 9번 가자. It was picture that I 자, that 구문 최상급을 이용해서 여기는 최상급 써주면 되고, 그치? That 현재 완료 경험 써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good의 최상급은 어떻게? The best, good, better, best picture that I have ever taken. 자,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내가 지금껏 찍은 것 중에 가장 좋은 사진이래. 최고의 사진이었다. 10번. The yellow dust is getting get 나왔네. 자, every year. 자, bad 형용사로의 자, get 나왔으니까 비교급 and 비교급 기억나지? 그치? 응, 그럼 bad는 불규칙이니까 어떻게 바뀐다 그랬어? Worse and worse. 자, 황사가 매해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A번부터 B번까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잘 모르면 우리 교재 본책 펼쳐놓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서 우리 교재에서는 안 나왔지만 원급 비교급을 이용해서 최상급 만드는 표현 했던 거 있었는데 부정주어를 써서 as 원급 as를 쓰거나 비교급 than을 써서 최상급을 또 만들고 또 비교급 than 뒤에 any other 단수명사 나오거나 비교급 than 뒤에 all the other 복수명사 나와서 최상급 만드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반드시 한 번 더 익히고 끝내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